Hello everybody. 오늘은 팔월 삼십일일 주일입니다. 제목은
엄마 삼십일 일까지 있어?
팔월은 삼십일일까지 있어.
그럼 구월은 삼십이 일.
삼십 일. 아니, 삼십 일.
삼십 일?
응.
어, 그럼 십 일은? 아니, 십월은 어, 이, 이십구?
아니, 다시 삼십일일까지 있어.
아니.
한 번 삼십 일, 한 번 삼십일 일, 한 번 삼십 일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있어.
그럼 다음은 삼십
이거 제목이나 읽어.
일? 하나님의 전신갑주.
에베소서 육 장 십사 절에서 십팔 절 말씀.
이제 여러분은 굳게 서서 진리의 허리띠를 매, 허리띠를 띠고 가슴에 의의 흉배를 붙이십시오.
발에는 평화의 복음을 전할 신을 신으십시오.
손에 약한 자의 불 화살을 막아낼 방패를 드십시오.
머리에는 구원의 투구를 쓰고 하나님의 말씀인 성령의 칼을 쥐십시오.
성령 칼 안에, 성령 안에서 늘 기도하고 필요한 모든 것을 위해 기도하십시오.
성령 안에서
언제나 준비된 마음으로 좌절하지 말고 그리스도 도인들을 위해 기도하.
반짝반짝 생각해요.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시려고 특별한 무기를 주셨어요. 눈에 보이는 갑옷, 갑옷이나 무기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신 진리의 허리띠, 의의 흉패, 평화의 신발, 믿음의 방패, 구원의 투구, 성령의 칼로 무장하면 나쁜 생각이나 행동들을 이길 수 있어요. 날마다 하나님이 주신 전신갑주를 입고 승리하는 멋진 어린이가 되세요. 다인이는 날마다 하나님이 주신 전신갑주를 입고 있나요?
뭘
몰라. 구원의 투구를 썼어요? 다인이 구원 위해서 생각하는 거 있어요? 누군가의 구원을 위해? 누구의 구원을 생각?
할아버지들
할아버지도 구원을 위해 생각하지요? 우리 다인이가 맨날 맨날. 맞아 맞아. 그리고
구원의 투구는 있어.
있어.
맞아.
이거 이 차례.
성령의 칼. 항상 마음속에 하나님의 성령이 있나요? 다인이 마음속에?
네.
맞아요. 성령의 칼 있네요. 의의 흉배. 다인이 항상 바른 일을 하려고 애쓰나요? 좋아요. 그러면 의의 흉배가 있어요. 진리의 허리띠. 진리는 하나님의 말씀인데 다인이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나요? 큐티 하나요? 야, 그러면 진리의 허리띠를. 그러면 믿음의 방패. 다인이 하나님 믿어요? 그러면 믿으면 방패가 있는 거예요. 평화의 신발. 친구들과 싸우기보다 어, 친절하게 대하려고 노력하나요? 오, 그럼 평화의 신발 신고 있어요?
여섯 개 다 있다.
음. 다인이 근데 어제 태원이한테 조금 막 짜증내고 태원이가 잘 못하니까 그렇게 하는 거 아니라고 막 그랬잖아. 그건 평화의 신발을 벗는 거야.
아니, 노력하는데 자꾸 나와.
그치, 우리가 죄인이라서,
그리고 짜증 보이는 거 아니야.
음, 내가 우리가 죄인이라서 나도 모르게 이렇게 죄가 튀어나오는데 그게 잘못됐다고 <coughs> 인식이 되면 안 하려고 노력을 해야 돼. 알았지?
근데 노력하는데 자꾸.
자꾸 나와? 그래도 계속해서 노력해보자.
어.
자, 기도 손. 하나님의 전신갑주 입기를 소망합니다. 무엇보다 구원을 위해서 진리의 허리띠인 말씀을 띠고 구원을 위해 바울처럼 담대히 전할 용기를 허락해 주세요. 특히 다인이가 친구들과 관계에서 짜증 부리거나 어, 화내지 않고 친구들에게 친절히 대하며 하나님 전하는 인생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바이바이. 바이바이 하세요.